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6일 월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살짝 불안했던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강하게 반등하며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먼저 글로벌 시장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지정학적 긴장이 잠시 고조되기도 했지만 확전 가능성이 낮다는 평가 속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란 외무장관의 유화적인 메시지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중재 노력 언급으로 갈등 완화 기대감이 커졌죠. 국제 유가도 한때 올랐지만 추가 급등은 제한적이었습니다. 거시경제 지표로는 미국 6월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시장은 금리 동결과 연내 1, 2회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럽 일부 국가들은 이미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부동산 부양책과 내수 진작 노력을 활발히 펼치며 Z세대를 겨냥한 신소비 관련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지난 주말 하락 마감했지만 나스닥 선물지수는 반등 조짐을 보였습니다. 특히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인 오라클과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강세를 보였고 테슬라, 방산주, 유가 관련주도 선방했습니다. 애플은 관세 영향으로 회복이 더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FOMC 회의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그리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등 주요 이벤트가 많아 변동성이 예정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AI와 테크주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조언도 있습니다. 미국 가상자산 규제 움직임은 닷컴 버블에 준하는 크립토 버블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는 이스라엘 이란 충돌에도 불구하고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2937포인트로 1.49% 급등하며 3,000선에 근접했고 코스닥도 1% 넘게 올랐습니다. 특히 민주당 새 원내대표가 상법 개정안을 국회 최우선 과제로 처리하겠다고 밝히면서 코스피 5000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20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 논의도 시장 유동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스피에서 순매도를 보였지만 코스닥에서는 순매수를 기록했고 기관은 코스피 상승을 견인했죠. 개인 투자자들도 동학개미의 귀환을 알리며 시장 활성화에 기여했습니다. 주요 종목으로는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주도주로 5% 상승하며 강세를 보였고 두산에너빌리티는 기계장비 업종의 급등을 주도했습니다. 저PBR주인 지주사, 금융지주, 증권주도 동반 상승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코스피 Fear and Greed Index가 극단적인 탐욕 구간에 진입한 만큼 단기 과열에 대한 경계도 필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공급은 줄고 수요가 많아지면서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스테이블 코인법의 6월 17일 상원 표결 소식이 시장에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이는 전 세계 자본시장에 큰 파급 효과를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은 아직 디지털 자산 관련 제도가 더디지만 crypto 시장의 사고는 성장통으로 보고 빠르게 성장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럼 투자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에서는 AI 관련 기술주와 성장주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조정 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방산주와 유가 관련주는 단기 모멘텀이 있지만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 시 차익 실현을 고려해야 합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상법 개정안 관련 정책 수혜주인 저 PBR주와 반도체 주도주인 SK하이닉스 그리고 원전 관련주가 주목됩니다. 다만 코스피가 단기 과열 양상을 보이는 만큼 조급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 시 진입 기회를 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미국 규제 발표 이후 crypto 사업을 추진하는 상장 기업이나 비트코인에 대한 선별 투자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 변동성이 큰 만큼 관망하거나 소액으로 분할 매수하며 리스크 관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리스크 관리 방안으로 시장 변동성이 커지거나 거시경제 지표가 악화될 경우 현금 비중을 30%에서 50%까지 확대하고 달러 자산 비중을 늘려 방어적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 시장은 국내 호재가 해외 리스크를 상쇄하며 한국 증시의 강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장 유망한 투자 기회로는 한국 증시 정책 수혜주, AI 기술 성장주, 그리고 crypto 관련 상장 기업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측 불가능한 지정학적 리스크 재확대, 과열된 시장 심리, 금리 인하 지연과 인플레이션 압력은 주의해야 할 요소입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이 아닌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